세상이들 안녕! 오늘은 무엇이든 맞춘다는 아키네이터에게 새로운 것을 물어보러 왔습니다. 바로바로 아키네이터는 새상놀이터를 알까?
아, 아키네이터가 새상놀이터를 모르면 조금, 아주 조금 실망할 것 같은데요.
사실 많이. 그럼 아키네이터가 저희 유튜브 채널 이름인 세상놀이터를 맞출 수 있을지, 구독은 했을지, 그리고 세상놀이터의 새토리와 안녕하세요, 새토리입니다.
빠상 중에 안녕하세요, 빠상입니다.
누구를 먼저 맞출 것인지 물어볼게요. 그리고 추가로 많은 분들이 아키네이터에게 물어봐줬으면 한다고 댓글로 달아주셨던
아키네이터 레인보우 프렌즈에 나오는 오렌지, 초록이, 퍼플, 레드도 해주세요. 그리고 새상놀이터 너무 재밌어요. 처음에도 봤을 때 너무 꿀잼이에요.
레인보우 프렌즈 초록이, 주황이, 보라, 빨강이도 하나씩 다 물어볼게요. 그럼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바로 가볼게요. 가시죠.
가시죠. 그럼 먼저 세상놀이터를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아, 과연 알까요?
시작! 어, 뭐야, 잠깐만.
유튜버입니까?
잠깐만, 시작부터 어떻게 알았지?
와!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여자입니까?
어, 저희 두 명인데?
일단 두 명이니까 모르겠습니다라고 할까요?
응, 좋아요. 이름이 두 글자면.
이름이 두 글자입니까?
아, 아니죠.
다섯 글자죠?
다섯 글자. 이름이 네 글자입니까?
다섯 글자예요. 아니요.
아니요. 어, 잠깐만.
미드라이너입니까? <laughs>
어, 아니요.
남자입니까? 이것도 모르겠습니다 해야겠죠?
그쵸? 어?
게임을 하는 유튜버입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거의나 할 수 있나요?
<laughs> 저희, 저희가 커지진 않거든요.
<laughs> 네, 맞아요. 거의나 할 수 없습니다.
아니요.
남자였는데 소원을 빌고 여자가 되었나요?
어, 이게 뭐죠?
빠상님, 소원을 빌고 여자가 되셨나요?
어, 저, 어, 저 남자예요.
<laughs> 당신 캐릭터는 살인자입니까?
아니요. 어? 아니에요. 저희, 저희 살인자 아니에요.
아닙니다. <laughs> 얼굴을 공개한 채로 방송을 하나요?
공개, 아.
지금은 공개 안 하고 있죠?
그죠? 아니요.
남자가 확실한가요?
음, 오케이. 아닐 겁니다로 할게요.
아, 자꾸 저걸 물어보네요.
그죠? 캐릭터 이름.
세 글자도 아니죠?
다섯 글자예요.
머리가 파란색인가요?
파란색인가요?
아니에요.
검었죠?
아, 잘 모르나 본데?
어?
어, 다섯 글자입니까? 맞아요.
맞아요. 어, 드디어.
표정이 여유로워졌어요.
어? 이런 것도 있네.
남자, 여자 같이 하나요?
오, 맞아요.
네. 에?
잠깐, 잠깐만.
엉덩이를 자주 내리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이름에 시옷이 들어갑니까?
어? 이름에 시옷이 들어갑니까?
새상놀이터 두 개나 들어가죠.
그죠? 예. 어?
목소리가 없나요?
목소리?
지금, 지금 안 들리시나요?
안 들리나 봐요.
<laughs> 아니요.
목소리 나와요. 저가 두 명인가요?
캐릭터가 두 명인가요? 네.
맞아요.
거의 다 맞춘 것 같은데?
어? 곱슬머리입니까? 이거 아닌 것 같고요.
아니죠. 이름에 티귿이 들어가나요?
티귿 들어갑니까? 어? 세상 놀이터니까 이것도 들어가죠?
아, 들어가네요.
과연?
맞추나?
맞췄나?
와!
오!
뭐야?
맞췄어요.
와, 좀 오래 걸리긴 했는데.
와, 아키네이터 진짜 모르는 게 없네.
대단해요.
유튜버 새상놀이터 딱 뜨죠? 근데 사진은 아키네이터인데?
잠깐만, 자기, 아, 사진, 자기 사진 걸어놓고요. 짠! 와, 어, 잠깐만. 천오십일 회 맞췄나봐요.
와, 많은 분들이 물어봐 주셨나봐요.
오. 그죠?
그러면 빠상님 저희 대결해요.
좋아요. 새토리님과 저 중에 누가,
먼저 맞출 것인지.
그죠? 새토리님 먼저 하세요.
좋아요. 당신 캐릭터 이름이 두 글자입니까? 아니죠. 세 글자.
아, 그죠? 세 글자입니다.
네, 게임을 하는 유튜버 맞고요.
하는 유튜버.
얼굴을 공개한 채로 방송을 하나요?
응? 아, 아니요.
지금은 안 하니까. 어, 이름이 세 글자입니까?
어?
네.
맞아요. 입니까?
여성입니까?
네!
네. 파란 옷을 입고 있습니까? 어, 저 멜빵이 파란색이긴 한데?
어, 저 파란 색깔, 드-, 어, 그쵸? 그러면 일단 얘 할게요.
네.
아이돌입니까?
아이돌은 아니에요.
아이돌은 아니에요.
흰색 머리도 아니죠.
<laughs> 아, 흰머리 나셨네. <laughs> 오!
로블록스를 하십니까?
잠깐만. 로블록스? <laughs> 맞아요?
<laughs> 아, 로블록스 맞죠? 이름에 시옷이 들어갑니까? 네, 맞아요.
어, 맞아요.
고양이와 관련이 있습니까? 저 고양이랑 관련 없죠?
그쵸?
빠상님은 있을 수도.
뭐야?
새상놀이터와 관련 있습니까?
이렇게 대놓고 물어봐도 돼요?
이런 질문이 있어요? 네.
맞아요. 잠깐만, 잠깐만.
사극, <laughs>
잠깐만. 아, 물어봐 놓고.
사극물에 출연한 적이 있냐고요?
어, 아니, 아니죠.
로블록스에 나옵니까? 맞고요.
맞고요. 성경에 나온.
성경에, <laughs> 성경이요? 성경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힐러와 관계가 있나요? 아, 이 친구 잘 못 맞추네.
아, 잠깐만, 새토리님 안 나오는데?
세상 놀이터랑 관련도 있다고 했는데.
그니까요. 유튜버가 맞습니까?
네, 맞아요. 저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아, 그냥 세상 놀이터라고 나오네요.
아, 새토리님이 안 나오네.
맞네. 아, 제가 없네요.
그럼 이거 아니오라고 할까요?
네.
어, 일단 새토리님은 못 맞췄고요.
아, 너무 슬퍼.
저요 한번 해볼게요. 빠상, 게임을 하는 유튜버입니까? 맞고요. 유튜브 영상이 두 개입니까?
저희 유튜브 영상 두 개인가요?
아니죠. 아, 저 안 나오나봐요. 아,
아, 이번엔 아예 세상 놀이터도 아니고 아, 아예 안 나오네.
아, 저희의 대결은 무승부로 끝났네요.
아, 충격적이네요. 이번에는 레인보우 프렌즈를 물어볼 건데 지난번에 아키네이터 할 때는 블루는 맞췄거든요.
근데 다른 친구들은 별로 안 유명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도 나오는지 한번 해봐요.
그리고 어떤 친구를 가장 먼저 맞출 것인지 여러분도 댓글로 투표해주세요. 후보 일 번 그린, 긴 팔을 가지고 사람들을 잡는 초록색 프렌즈. 눈이 안 보이지만 닿으면 죽는다.
후보 이 번 오렌지, 배가 고프면 우다다다다다 달려오는 주황색 프렌즈, 조그맣고 뾰족뾰족한 이빨이 특징.
후보 삼 번 퍼플, 하수구에 숨어서 지나가는 사람을 잡아채는 보라색 프렌즈. 잡히면 무시무시한 이빨을 볼 수 있다.
후보 사 번 레드. 연구원 옷을 입고 있는 수상한 빨간색 프렌즈. 유일하게 말을 할 수 있다. 그럼 그린부터 한번 해볼게요.
그린이니까 이름이 두 글자죠?
그죠? 아니요.
아니요. 게임을 하는 유튜버 아니고요.
그쵸, 캐릭터죠.
남자입니까?
어?
그린은 남자라고 알고 있긴 하거든요.
그죠? 예.
대한민국 사람은 아니죠?
어, 아니, 아니요.
이름부터 그린이죠. 실존 인물도 아니에요.
실존 인물.
게임 캐릭터니까. 어?
어? 캐릭터 이름은 두 글자 맞아요.
네, 지금 표정이 진지해졌어요.
어, 맞아요. 게임입니까?
네. 이름에 이응이 들어갑니까? 그린이니까 안 들어가죠?
아니요.
시옷도 안 들어가고요. 모자를 쓰고 있나요? 안 쓰고 있죠.
아니죠. 인간입니까?
인간도 아닌 것 같은데?
그죠? 꼬리가 달려있네요.
꼬리 없어요.
꼬리 없어요.
동물 모습입니까?
동물 아니잖아요.
동물 모습은 아닌데요. 아, 오늘 아키네이터가 잘 못 맞추네.
아, 그러네.
지금 어려워하죠?
머리카락도 없죠.
없고요.
무서운 게임에 나옵니까?
어, 네, 맞아요.
어, 맞아요. 아, 드디어 유명한
코미디언도 아니죠.
그죠?
직업을 갖고 있습니까?
이것도 아니고요.
머리가, 빨간색입니까?
머리가 빨간색.
아니죠.
오버워치와 관련 없고요.
없고요. 원래 까맣습니까?
아니에요. 초록색이에요.
아, 못 맞출 것 같아.
고구려왕 발해 포함이었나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어, 초록색이 어울리나요? 네.
뭐야, 드디어? 소설?
소설에 안, 나오고요.
안, 안 나오고요. 드라마에 선생님입니까?
드라마에도 안 나와요. 아니요.
아니요.
어, 나오네?
뭐야? 뭐야?
나오네?
아니, 못 맞출 줄 알았는데?
아, 못 맞출 줄
어떻게 알았지? 오.
와, 나온다.
아, 당연히 못 맞출 줄 알았죠. 근데 스물다섯 번 만에.
<laughs> 엄청 오래 걸렸죠?
아, 그래도 나오네, 그린.
와, 신기하다.
아니, 아까 사진에 그린 한글로 써 있었거든요? 친구들이 했을 수도 있어요.
아, 등록을 해놨나 봐요.
그죠? 오, 그래도 맞췄어요.
그럼 두 번째는 오렌지.
오렌지. 유튜브를 합니까?
아니죠.
아니요. 여자, 여잔가요? 오렌지가?
오렌지가 여잔지는 잘, 모르겠네.
잘 모르겠죠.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습니다. 동물 모습.
어, 네, 약간, 도마뱀 닮았잖아요.
오, 약간 그죠? 오렌지. 오, 오, 맞아요.
오렌지니까 세 글자 맞고요. 고양이입니까? 아니에요.
어, 네 발?
네 발로 걷습니까?
두 발로 걷지 않나?
아, 맞아요. 걸을 때는 두 발로 걷긴 하죠.
그죠? 손 들고 있잖아요.
아니요.
아, 잠깐만요.
<laughs> 트위치 스트리머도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게임 캐릭터예요.
찬송가를 주로 연주하지도 않고요.
그냥 다시
다시 돌아오나요?
어, 아닌 것 같아요.
아니요.
게임과 관련 있습니까?
네.
맞아요. 어, 무서운 게임이 나옵니까?
맞아요.
어, 드디어 놀았습니까? 아니죠. 주황색 뿌카뿌카.
아니요.
그 뭐예요 그거? 어, 무지개요.
관련이 있습니까? 네.
오, 로블록스 안에 있는 게임입니까?
맞아요.
맞죠? 노란색?
어, 주황색인데?
그니까요. 까맣지 않고요. 어?
와, 나온다.
뭐야, 어떻게 알았지?
진짜 신기하다.
아니, 오렌지 한 열일곱 번이었던 것 같은데? 그죠?
와, 그래도 맞추네요.
오렌지가 더 인기 있네.
맞네. 그럼 세 번째는 퍼플. 맞춰봐요.
아, 퍼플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일단 대한민국 사람 아니고요.
어? 두 글자.
퍼플 맞아요. 두 글자.
어? 동물, 퍼플 모습은 잘 모르네요.
모습이 안 보여가지고
맞아요. 눈밖에 없어요. 머리카락 없는 것 같아요.
또 없죠.
그죠? 이름은 아까 두 글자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두 글자예요.
파란색 아니고요.
보라색이죠?
빨간색 머리 아니고요.
없습니다.
녹색 아니고요.
아니죠.
<laughs> 핑크 아니고요.
<laughs> 핑크도 아니고요.
공포게임을 즐겨하나요?
이 친구가 공포게임을 즐겨할 것 같진 않은데.
공포게임을, 그죠? 공포게임이긴 한데 무서운 게임에 나와요.
네.
과연? 어?
보라입니까? 이건 그냥 물어보는 거 아닌가요?
무지개와 관련 있습니까?
<laughs> 네. 아, 이게 점점 빨라지네.
아, 열세 번.
오.
어, 점점 빨라져요.
그럼 이제 마지막 레드.
아, 일곱 번 만에 맞추는 거 아니에요?
과연?
어, 잠깐만, 파란색.
<laughs> 그냥 바로 물어보네.
아, 블루. 아, 블루, 아.
얘 이러면 블루 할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한 번만 해.
<laughs>
어, 이름이 두 글자입니까?
레드 맞아요.
맞아요. 무지개 맞아요. 아, 이 친구 이제, 아이, 알았네.
이제 학습을 하네요.
내가 물어볼 거. 머리가 빨간색입니까?
네, 맞아요.
빨간색 맞죠? 이름이 시옷이더랍니까?
레드니까 아니죠?
아니죠. 유명한 코미디언? 아니고요.
아니고요.
빡빡이.
빡빡이입니까?
아니, 레드가 빡빡이인가? 어, 머리카락이 따로 없죠?
그죠, 그죠?
예. 우와!
와!
일곱 번, 진짜 일곱 번 만에 맞췄어.
일곱 번 만에.
뭐야?
와, 너무 신기하다.
와, 대박이에요.
아, 이게 계속 물어보니까.
비슷한 거를 물어본 질문을 잘하네. 그죠?
이렇게 해서 레인보우 프렌즈들 중에서는 레드를 가장 빨리 맞췄네요.
마지막에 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그죠, 그죠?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